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다. 그랬어요. 열매 중에 가장 좋은 열매다. 성령의 열매는 가장 좋은 열매입니다. 열매는 우리가 노력해서 얻는 것들도 있고 하나님이 허락하셔서 자연으로부터 얻게 되는 열매도 있습니다. 대부분의 열매는 잠시 행복과 만족을 주지만 오늘 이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는 참된 기쁨과 만족을 줍니다. 우리가 늘 먹는 과일, 이 먹는 열매나 우리가 어떤 일을 노력해서 얻은 성취의 결과물, 그 열매는 대부분 육체를 통해서, 육체를 통해서 행복하다, 만족스럽다. 그래서 이 육체를 통해서 행복과 만족의 영적 부분에까지 다가가지만, 그리고 그것은 잠시 잠깐의 만족과 행복감을 주지만, 성령의 열매는 그 근원이 영적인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육체에게도 유익하고, 그래서 우리를 온전한 인간이 되도록, 하나님의 사람이 되도록 만들어 줍니다. 더 감사한 것은 이것의 근원이 자연이 우리에게 허락한 과일의 열매같이 하나님께서 거듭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라서 우리가 무슨 노력이나 행위를 통해서 그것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아니라 마치 하나님이 자연을 통해서 잘 익은 과일처럼 우리에게 주시는 것처럼 우리는 그 안에서 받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모든 인간성은, 인간의 성은 부패하고 타락해서 나쁜 열매밖에, 나쁜 열매밖에 맺지 못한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모든 덕, 모든 정숙하고 절제된 감정, 성숙한 것, 모든 영적인 것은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로 지음받은 성품으로부터 발한다고 말합니다. 결국 바울은 인간에게서 나오는 것은 악한 것밖에 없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으면 어떠한 선도 있을 수 없다는 뜻으로 말하고 있습니다. 거듭나지 못한, 중생하지 못한 사람들 가운데서도 온유하고 온화하고 성실하고 절제되고 관대한 성품을 가진 훌륭한 사람을 볼 수도 있지만 그것은 사람을 속이는 가면에 불과한 것입니다. 모든 인간은 부패해서 좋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고 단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인격의 표현인 성령의 열매, 이 성령의 열매를 상속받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삶 가운데서 성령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의 성품을 발현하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성령의 열매 맺는 삶, 성령의 열매를 누리며 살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열매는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가 된 사람을 통해 나타나는 성령의 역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열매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과 육 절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우리 사이에 특별한 관계가 유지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가 성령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주님 안에 거함으로 주님으로부터 영적 양식을 공급받아 성령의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이것은 성령의 열매는 신자의 소산이 아니라, 우리 믿는 사람의 소산이 아니라 그리스도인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성령의 사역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성령의 열매 이 아홉 가지를 얘기했지만 이 열매라는 표현은 원어에는 단수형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성령의 열매로 열거된 이 아홉 가지 속성들이 하나로 연합되어 있고 그리스도 안에 사시는 그리스도의 삶을 뜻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읽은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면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나오는데 이것은 크게 셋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지난주에 살펴본 사랑과 희락과 화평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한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분류인 충성과 온유와 절제는 우리의 내적 자아의 태도와 행위를 말해 주는 것입니다. 사랑은 성령의 열매 중에 가장 중요한 열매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며 세상을 사랑하십니다. 우리의 처지와 신분에 상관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에게 이 사랑을 나타내 주셨고 우리를 통해서도 이 아가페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기를 원하십니다. 희락이란 성령을 통해서 주시는 영원한 기쁨을 의미합니다. 세상 것들을 통해 얻는 인간적인 기쁨은 일시적이고, 그러나 주님께서 성령을 통하여 주시는 기쁨, 희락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참다운 기쁨입니다. 외적 환경의 변화에 좌우되는 세속적이고 일시적인 기쁨이 아니라 시련과 역경, 환난과 박해 속에서도 기뻐할 수 있는 심오한 내면적인 기쁨이 희락인 것입니다. 화평은 조화를 의미합니다. 인간의 반역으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 인간과 인간 사이, 인간과 자연 사이의 조화가 깨어진 것입니다. 우리는 화평하기 위해서, 우리는 조화를 이루기 위해서 서로 사과하고 서로 용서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화평의 복음을 믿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가정과 교회에서 그리고 모든 이웃과 더불어 화평하게 하는 성령의 열매를 맺도록 힘써야 합니다. 오늘 살펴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은 대인관계, 사회적 관계에 대한 성령의 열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으로 무장되어서 이웃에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웨스트민스터 사원의 어느 묘비문에는 이런 글이 있다고 해요. 내가 젊고 상상력이 넘칠 때 나는 세상을 변화시키겠다. 나의 꿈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이다. 그러나 젊고 상상력이 넘칠 때에 꾸었던 그 꿈을 이루지 못하고 나이가 들어서 지혜가 생기니 세상은 쉽게 안 변한다. 세상을 변화시키기보다 나라를 먼저 변화시켜야 되겠다. 그렇게 도전을 했다고 합니다. 황혼이 되니 오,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도 불가능하구나. 내 가족이라도 변화시키자 마음을 먹었다고 그래요. 이제 인생이 마지막이 되어서 자리에 누워서 떠나려 할 때에 돌아보면서 이렇게 고백했다고 합니다. 내가 만일 내 자신부터 변화됐더라면 내 가족이 변화됐을 것이고 어쩌면 나라도 어쩌면 세상도 변화시킬 수 있었을 텐데. 웨스트민스터 사원의 어느 묘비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타인과 관계에서 나보다 타인의 모습을 또는 타인의 변화를 주장하거나 타인의 변화를 고집할 것이 아니라 내가 변해야 하는 것입니다. 타인과의 관계 가운데 성령의 열매도 그렇습니다. 나부터 먼저, 이것이 기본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령의 열매 네 번째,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이것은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하나님과의 종적 관계로 무장이 되어서 이웃에게 나아가는 열매인 것입니다. 오래 참는다는 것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맺어야 할 첫 번째 열매입니다. 오래 참음이란 말은 마크로듀미아라는 헬라어인데, 이것은 남에게 학대를 받거나 억울한 일을 당하여도 분노를 즉시 나타내지 않고 오랫동안 참는 것을 의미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음속에 적이나 분노, 이것을 버리고 마음을 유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오래 참음은 감정을 거스르는 일을 견뎌내는 속성입니다. 백인당중 유태화라는 말이 있습니다. 백 번 참으면 그 가운데서 화평을 이룰 수가 있다. 큰 화평을 얻는다. 사과밭에 사과밭 농장을 하는 아버지가 있었어요. 사과밭 농장을 하는 아버지가 사과 서리가 하도 심해서 그날도 엽총을 들고 사과 서리꾼을 잡으려고 어두운 밤에 사과밭으로 나갔어요. 아니나 다를까 사과밭에 가장 큰 좋은 나무에 어떤 물체가 어른어른 거려요. 그래서 이 사과밭의 주인은 그 물체를 향해서 엽총을 겨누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 어느 설교 시간에 목사님이 참기 어려운 경험을 하면은 숫자를 열 번 세고 다시 돌아보라. 그 말이 문득 생각이 나서 방아쇠를 당기지 않고 숫자를 세었다고 해요. 하나, 둘. 그 사이에 그 어른거리던 물체는 사라졌어요. 그리고 이 사과밭의 주인은 다시 사과밭을 둘러보고 집으로 돌아와서 저녁 식탁에 자리를 했습니다. 그때 아내가 식탁에서 이렇게 얘기해요. 방금 우리 아이가 아버지에게 주려고 가장 좋은 사과를 따러 사과밭에 다녀왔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래 참는 것은 우리의 감정을 거스리는, 거스르게 하는 것을 견뎌내는 속성입니다. 대인과의 관, 대인 관계 가운데서 가장 어려운 속성입니다. 참기 어려운 것을 참아내야 되고 분노를 품지 않고 화를 내지 않고 마음의 적이감을 버리고 유화하고 평상심을 갖는 것이 오래 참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 번 참으면 그 가운데 마땅히 큰 화평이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이 오래 참음을 깊이 묵상해 보면 세 가지로 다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째, 오래 참음은 무엇이냐? 하나님의 성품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오래 참고 기다리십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째로 예수님에 대해서 우리는 오래 참음의 속성을 발견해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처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서 곤욕을 당하여 괴로울 때에도 입을 열지 않으셨습니다. 바울은 그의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내가 긍휼을 입은 까닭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게 먼저 일체 오래 참으심을 보이사 후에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고 고백하였습니다. 베드로도 우리 주의 오래 참으심이 구원이 될 줄로 여기라고 말했습니다. 셋째로 오래 참음을 구분해 보면 우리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오래 참음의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성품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소유하기 때문에 우리의 속사람이 성령으로 말미암아 날마다 강건하게 되고 어떤 환난이 닥쳐와도 낙심치 않고 오래 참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웃을 향한 사랑과 희락과 화평, 하나님의 것으로 무장된 우리가 이웃에게 나아가는 첫 번째 오래 참음, 두 번째는 자비입니다. 자비는 헬라어로 크리스토테스라고 하는데 남을 긍휼히 여기는 성품입니다. 남에게 온유한 마음으로 친절하게 대하며 관용을 베푸는 행위를 말합니다. 남에게 주는 친절, 그것이 자비입니다. 자비에는 온화함이 있고 관대함이 있습니다. 자비는 오래 참음과 더불어 인간을 대하시는 하나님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자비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잖아요. 오래 참으시는 하나님, 자비하신 하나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자비를 생각할 때에 우리는 먼저 하나님의 자비를 생각해야 됩니다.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우리의 마음의 중심과 아무것도 우리를 주시하지 않는 가운데 하나님은 그 가운데 계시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어여삐 여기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대속제물로 희생하시기까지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또 살면서 부모님의 자비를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를 향해서 친절을 베푸시는 부모님을 기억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친구를 돌아볼 때 그 친구로부터 자비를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직장에 여러분이 자비를 베풀어야 돼요. 여러분의 상사가 여러분에게 베푸는 자비를 기억해야 됩니다. 이 자비는 말로도 베풀 수가 있고 마음으로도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말에, 마음에, 그리고 행동에 친절이 있어야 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신 목적에 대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신 것이에요.
하나님의 척도로 보면 세상에서 하나님께 용서받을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의 자비와 사랑으로 우리를 용서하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다른 사람에게 자비와 용서를 베풀어야 합니다. 주님께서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남을 용서하고 긍휼히 여길 때 우리도 하나님을 하나님께 긍휼히 여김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대인에게 나아갈 때 세 번째 양선을 함께 우리가 살펴봅니다. 양선은 헬라어로 아가도시네로서 선함, 양선은 선함이다, 의로움이다, 친절하다, 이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양선은 질적으로, 질적으로 선한 자선행위입니다. 자비가 성도들의 성품을 말한다면 양선은 다른 사람을 위해서 베푸는 보다 실제적이고 실제적인, 실제적이고 실천적인 뜻이 들어 있습니다. 성경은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면서 우리가 구체적으로 선을 행할 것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선을 알고도 이것이 선인데 선을 알고도 행하지 않으면 그것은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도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질적인 선이 있어요, 여러분. 외식은 양식이 아닙니다. 외면적인 선만으로는 외식하는 선은 양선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웃과의 관계에서 성령의 열매의 하나인 선한 행위를 보여줘야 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노력으로는 양선의 열매를 맺을 수 없고 성령의 능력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우리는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우리가 맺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된 거듭난 우리들에게 주시는 성령의 은사, 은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 안에 거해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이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을 수 있어서 세상이 주는 일시적이고 잠시 잠깐의 만족과 행복이 아니라 온전하고 완전한 행복을 누릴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의 하나님과의 관계 가운데 무장되어서 우리는 이웃을 향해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으로 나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열매를 풍성히 맺어서 성령이 주시는 참된 기쁨과 만족을 누리고, 그래서 더 풍성함으로 이웃과의 관계 가운데도 증거하는 삶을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령의 열매가 주님과 생명의 연합관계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을 통하여 역사하시는 성령의 사역인 것을 깨닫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에게서 성령의 열매를 더욱 온전케 발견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하고 강건케 하셔서 성령의 지배 아래 살아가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희락과 화평으로 무장해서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으로 이웃에게 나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